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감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먼저 사랑하는 우리 뉴송와이 공동체 믿음의 동역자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기쁜 일도 나의 일처럼 기뻐해주고 슬픈 일도 나의 아픔처럼 함께 슬퍼해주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믿음의 공동체가 있어서 언제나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돕는 배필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마음을 합하여 같은 믿음을 가지고 서로를 격려하며 힘들 때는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며 믿음 안에서 사랑을 키워갈 수 있었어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우리를 맺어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예비하심과 인도하심에 감사한 마음을 올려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이제는 하나의 가정을 이루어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시려고 보내주신 이 사람, 이제는 나의 이삭이 되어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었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우상이 되지 않고 우리 삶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시선이 서로만을 바라보지 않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 가정 하나님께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가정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상황, 환경을 열어주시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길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가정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의 만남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차렷 인사.